시법, 구상. 사과를 그리다 보면 배가 되고 배를 그리다 보면 사과가 된다. 짓궂은 생각에서 사과를 그리려고 배를 그렸더니 모과가 되었다. 외양도 이렇듯 어긋나는데 사과와 배의 속살이나 그 맛은 어림도 없다. 그 언제나 사과가 사과로 그려지고 배가 배로 그려지고 그 사과와 배의 속살과 맛을 나타내 보일 수가 있을까? 나의 눈과 손에 신령한 힘이 깃들고 내려서 실재의 안팎을 고대로 그려낼 그날은 언제일까?